미적분을 배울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이 미적분을 가르칠 때 곧바로 계산하는 법을 가르친 게 아니라 미적분을 언제 누가 왜 어떻게 고안했는지, 그게 수학과 과학을 어떻게 바꿨는지, 우리 일상생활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혹은 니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떤 때 미분적인 판단을 하고 어떤 때 적분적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런 설명 들어보셨어요? 뭔지 모르고 죽으라고 계산만 했고 수능시험 보고 다 반납하고 지금 안 써먹어요. 그죠? 오늘 혹시 여기 오실 때 미적분에서 오신 어머니 계세요? 과연 그 설명하는 게 그렇게 힘들었을까요? 왜 우리 수학 선생님은, 날 가르쳤던 수학 선생님은 그걸 왜 안 가르쳐줬을까요? 시험에서 안 나와요. 우선 첫 번째는. 근데 더 기본적인 문제는 교육은요, 사회가 요구하는 노동력에 부응하는 방식으로 가요. 그럼 사회가 속도와 효율만 따지니까 뭐냐면 빠르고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는 노동력을 요구하는 거예요. 이걸 누가 만들었는지, 왜 만들었는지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죠. 그래서 계산만 했던 거예요. 지금 여러분 자녀들도 가장 힘들어하는 게 수학이죠. 수학을 통해서 뭘 배우셨어요? 수학자건 과학자든 이렇게 말할 거예요. 수학을 통해서 논리적인 사고가 형성되고 어떤 생각을 이렇게 잘 짜는 구성적인 능력이 생긴다라고 말해요. 물론 맞아요. 그런데 즐겁게 하진 않았죠, 수학을. 그렇게 힘들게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얘들아, 인생 살다 보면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거 있단다. 이거 훈련한 거예요. 무려 12년 동안. 제가 좀 너무 지나쳤나요? 21세기예요. 지금도 우리 아이들 수학 공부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학원 가고 과외 받고 그러잖아요. 공공연한 비밀이에요. 왜 해야 되죠? 주요 과목, 기타 과목이라고 그래요. 근데 저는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주요 과목, 기타 과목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주요 인간, 기타 인간이 있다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20세기에는 그게 중요했어요. 그게 중요한 기능을 발휘하니까. 근데 과연 21세기도 그럴까요? 수학은 누가 더 잘해요? 알파고에서 보셨잖아요. 인공지능이 다 해요. 컴퓨터 알고리즘이 훨씬 더 뛰어나요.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방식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18세기 초반에 아이작 뉴턴이 미적분을 고안해내요. 왜 그랬을까요? 이 사람 운동의 법칙을 발견한 사람이에요. 속도와 가속도, 순간 가속도, 포물선의 속도, 등속도, 감속도 등등 여러 가지 속도를 계산해야 되는데 기존의 수학적 방식으로는 해법이 없어요. 다행히 이 사람이 지니어스, 천재였죠? 내가 만들지 뭐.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수학적 방식의 미적분을 고안해내요. 그럼 질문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도대체 18세기 초반에 무슨 일이 있었기에 서로 다른 나라에서 서로 다른 분야에서 거의 동시에 미적분이 고안되었는가? 17세기까지 가지고 있었던 인간의 지성이 해결하지 못하는 새로운 발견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머리를 싸맸고 다행히 그것을 해결하는 해법을 찾아낸 거예요. 그러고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산업혁명이 가속화돼요. 이제 운동에 대한 솔루션을 찾았으니까. 그럼 이 문제를 그대로 지금 우리는 옮겨봅시다. 우린 20세기에 태어났어요. 21세기를 살고 있어요. 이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우리는 살고 있어서, 지금 살고 있어서 크게 체감하지 못할 수 있지만 아주 단순하게 보면 우리는 아날로그 시대에 태어나서 디지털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이거는 18세기 초반에 아이작 뉴턴이나 라이프니츠가 느꼈던 그 변화만큼이나 사실은 큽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어떤 전환을 해야 미래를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기성세대의 제일 큰 문제는요, 내성이 쌓였어요. 익숙해진 데다가요, 뭐 아이고 이건 지나면 그냥 그뿐이고 내가 지금 뭘 하겠다고 그러면서 교육에 매달려요. 근데 교육은 누가 해요? 우리 아이들이 미래의 삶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우리가 고민을 하고 이 문제에 대한 해법은 안 만들어줘도 얘들이 보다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뭔가는 마련을 해줘야 되죠. 점진적인 변화가 아니라 거의 혁명적인 변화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지금은.